난 실버고 어디 갈까? 어, 어디 갈까? 흠, 어디 갈까? 어, 몰랑이 마을이군. 가봐야겠어. 추락, 추락. 아, 추락했는데 아, 일어나고 싶어. 아, 일어났다. 그런데 몰랑이들이 쓰러져서 다시 일어나게 해주지. 야, 타임머신도 일어나고. 오케이. 어, 여기 다이로코로 일어나. 아, 일어나라고. 아, 일어나라고. 어, 로블록스 세상이라고. 이 문으로 들어가야지. 어, 몰랑이들만 그래도 들어갈 수 있다. 들어가기. 빰빰 빰빰 빰빰. 왔다. 오, 여기는 어디야? 그때 난 검단 너를 없애주지. 야, 우와, 살려주세요. 하, 이랬고 그때 실버호크가 나타났어요. 실버호크 너를 죽이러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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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니, 왔다. 어떻게 된 거야? 모든 사람이 다 나를 잡으려고 하고 있잖아. 안 되겠어. 실버호크 변신! 핫! 변신 완료! 변신 완료! 어떡해, 어떡해, 너무 커졌어! 어떡해, 어떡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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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나 무기도 사실 없어서. 아잉, 아, 살았다, 살았다. 아유, 아유, 아유. 아, 다시 살아나기. 아유, 누워서 숨어있어요. 아유, 아유, 아유. 아, 무서워. 아, 무기 들고 있지만. 아, 무서워서 갈래. 으이. 나도 같이 있자. 어, 어. 으악, 나도 수연. 으악, 무기 없어. 으악. 갈래, 갈래. 아, 도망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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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숨래. 아, 휴, 살았다. 난 수연 무기도 없어. 아, 무서워. 아, 됐다, 됐다. 휴. 으아, 무서워. 우이. 아, 아, 어디 가지? 아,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아, 아. 여기 숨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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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 아, 어디 갈까? 아, 아.
됐다. 와, 떨어졌어. 아, 와. 안 돼. 하. 일어나기! 일어나기! 내가 누워서 일어나니까 다 쓰러졌잖아. 하하하. 그때 펭순이가 나타났어요. 나는 펭순이! 예! 죽이자, 죽이자! 와, 살려줘! 예, 이겼다! 사실 실버호크는 기절 만든 거라서 무한밤 뒤에 다시 살아날 거였습니다. 어떡해. 나 내 세계로 갈래. 내 세계로 순간이동.